시간을 아끼는 최고의 선택. 찐템찾기연구소와 함께 한 주간 베스트 5를 확인하세요. 빠른 순위 검색과 믿을 수 있는 평점, 그리고 실시간 최저가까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미개봉 S24 Ultra 바이올렛 256GB. 합리적인 가격으로 최신 기술을 만나보세요. 놀라운 성능과 아름다운 색상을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4위입니다. 갤럭시 S23 울트라 새 폰을 놀라운 가격에 통신사 상관없이 바로 사용 가능해요. S급 같은 미사용 폰으로 행운을 잡아보세요. 3위입니다. S24 울트라 리퍼급 컨디션 256GB 블랙 모델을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 알뜰폰으로 부담 없이 놀라운 성능을 경험하세요. 2위입니다. 49mm 스마트워치 케이스 실버 색상이 돋보이네요. S24 울트라와도 잘 어울립니다. 28% 할인된 특별한 가격으로 만날 기회 놓치지 마세요. 1위입니다. 세련된 티타늄 그레이 색상의 갤럭시 S24 울트라. 놀라운 성능과 넉넉한 저장 공간을 합리적